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어젯밤에 춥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그렇게 느끼셨나요? 네, 이불이 없어서 그런지, 이불이 없을 만큼 가난한 게 아니라 아직 가을 이불을 안 꺼내서 이렇게 추웠는데, 이렇게 정말 영원할 것 같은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9월, 오늘부터 진짜 가을이잖아요. 가을이 되면 꼭 나이 먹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러나 이 풍성한 계절, 그리고 가장 이렇게 살기 좋은 계절에 여러분 마음과 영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고 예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가을에는 더 열심히 예배하자. 가을에는 좀 더 열심히 예배하자. 우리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가을에는 좀 더 열심히 예배하자. 네, 여러분 더 열심히 예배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9월 달에는 우리가 좀 예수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행동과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을 찬찬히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는 게 무엇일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성경 속의 인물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다가오셨고 또 예수님이 그들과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살펴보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속에 함께 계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함께 이렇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삭개오 설교는 목사님이 몇 번 했던 것 같고 우리 청소년부에서도 한 번 정도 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 공부할 때 보면 뭐 이 과목을, 이 부분을 당장 외우기가 힘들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쓱 그냥 스쳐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반복적으로 보게 되면 그게 어느 순간 우리에게 외워지고, 그리고 똑같은 부분들 또 복습하다 보면 그 외웠던 부분들이 또 나오지만 그것을 보면서 그냥 또 지나가지 않고 그 부분을 다시 보면 이전에 보지 못했던 더 디테일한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마치 예전에는 삭개오가 뭐 뽕나무에 올라갔더라, 예수님께서 부르셔서 내려왔다더라, 여기서 끝난다면 아, 뽕나무가 이제 돌 무화과나무로 바뀌었지, 아, 삭개오 본문은 누가복음 19장에 있었지, 누가복음은 누가 의사, 요즘에 의사 요한인가 뭐 나와가지고 의사 <laughs> 누가가 성경을 지었기 때문에 연약한 사람들에 대해서 더 꼼꼼하게 세심하게 챙겨볼 수 있는 성경이고, 그래서 그 연약한 사람들, 죄인들, 그 약한 사람에 대해서 그 누가만이 이 삭개오 본문을 썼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그냥 그 포괄적으로 알았던 부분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언제 삭개오를 만나셨고 이 성경은 뭐 어느 복음인지, 여러 네 가지 복음서 중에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 좀 생각해 보시면 더 도움이 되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합시다. 우리 무엇을 기억해야 될지는 마지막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성경은 삭개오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삭개오가 세리장이다. 그 삭개오의 직업을 얘기하는 건 괜찮은데 왜 부자라는 이야기를 콕 집어서 설명을 하고 있을까요? 자, 세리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로마의 식민지 가운데 있을 때 그 로마에 소속된 그 로마의 밑에서 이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금을 받는 역할들을 했어요. 근데 세금이 10,000원이에요. 그래서 10,000원을 받아서 로마에게 주면 되는데 이 세리들이 얼마를 받았냐면 한 2만 원 정도를 받아가지고 10,000원은 로마에 보내고 나머지 10,000원은 자기가 챙긴 거예요. 그 로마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너희들이 나한테 10,000원만 주면 된다. 그 다음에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이 세리들이 2만 원씩 받고 3만 원씩 받은 거예요. 얼마나 받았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삭개오는 세리장이니까 좀 스케일이 더 컸겠죠. 그래서 삭개오는 부당 이익을 가진 그 사람들을 착복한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꽝 이렇게 찍어서 설명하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삭개오는 부자다라는 것은 왜 부자가 됐냐? 부당이익을 취했다. 그 부당이익을 취했다는 것은 뭐냐? 죄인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제목은 아니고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중요한 것은 삭개오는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삭개오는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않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습니다. 분명히 여기에는 성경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성경을 의심하고 부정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예배는 오지만 핸드폰을 만지고, 예배는 오지만 잠을 청하고 친구들과 놀고 친구들과 잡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어리고 청소년이고 의심하고 실패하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거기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하루하루의 예배의 삶이 조금 더 달라지고 성장하고 하나님을 더욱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삭개오를 찾아오신 예수님처럼 오늘 이 자리에 가운데도 그렇게 예배를 열심히 드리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드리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사랑을 기억하고 조금 조금씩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을 계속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5절, 6절, 7절을 여러분 눈으로 한번 쫙 살펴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쳐다보시는 거죠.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저 누가 나무 위에 올라와 있냐? 한번 딱 살펴봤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신기하게 얘기하죠. 내려오라. 그리고 너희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리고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죄인 집에 들어간다고. 자, 여러분 이 장면을 보세요. 어떤 특별한 영적인 어떤 그 뭐랄까요? 영적인 어떤 신비한 일들이 여기 일어났나요? 일어나지 않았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기도하면 갑자기 이렇게 뭐 그 우리 알라딘 있었지만 이렇게 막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근육 좋은 지니가 딱 나와가지고 질문 세 개 가지고 원하는 거 세 개를 말해라. 뭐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떤 그런 신비한 일들, 내가 원하는 것을 yes or no가 아니고 yes or yes로 그냥 다 yes로 이렇게 해주시는 역사, 어떤 신비하고 놀라고 기적적인, 내가 옛날에 진짜 이렇게 그 못생긴 친구가 있었는데 목사님한테 뭐라 하냐, 목사님 저는 그땐 내 그 목사님은 안 불렀지만 제가 눈빛만 주면 모든 여자들이 나를 쫓아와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근데 그 친구가 여자친구도 없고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보기에도 진짜 목사님이 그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지만 딱 봐도 이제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렇게 그 목사님 얼굴로도 겸손하려고 하는데 네 얼굴로 그렇게 교만하면 안 될 텐데, 이런 마음이 살짝 좀 들었는데 그 친구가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자기는 눈빛만 쳐다보면 다 이렇게 여자들 쫓아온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 좋아하는 그 여인에게 눈빛을 살짝 발사했는데 바로 그 여자가 이렇게 막 사귀자고 달라붙고 이렇게 하는 그런 놀라운 어떤 신비한 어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일상적인 일이 벌어졌는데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는 거죠. 그냥 특별한 일이 없어요. 예수님과 삭개오의 이 장면을 보니까 목사님이 계속 이 성경을 묵상하는데 특별한 게 없는 거예요. 자, 말씀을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리고로 오시죠. 수많은 군중 속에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삭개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키가 작아 볼 수 없었죠. 그래서 뽕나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그때 어떻게 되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시죠. 그냥 그게 답니다. 내려갑니다. 그냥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근데 우리 집에 오시겠다 해서 그래서 들어오십시오 해서 들어오시는 거죠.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벌어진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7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크게 별일이 아닌 것 같은데 삭개오 마음속에 놀라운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남들의 돈을 착취했죠. 착복했죠. 그 돈의 그것을 착취한 것이 죄라는 사실을 어떻게 되죠? 깨닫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불러주시고 집에 들어갔는데 그의 마음속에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삭개오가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 구원받기 위해 하는 거잖아요. 천국 가기 위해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별일이 없었는데 구원받았대. 말씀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구원받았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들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는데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갑자기 하나님의 자녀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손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죄인들이 무슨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이렇게 막 수근수근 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사람들이 수근수근 대는 게 정상인 것 같고 이런 특별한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이 더 신비하고 놀랍게 생각이 되는 것이죠. 성경을 보는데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내려오라 해서 내려왔어.
집에 가겠다 해서 집에 모셨어. 끝. 근데 이게 뭔데 구원? 이게 뭔데 삭개오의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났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사건 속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가? 목사님이 어릴 적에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대는 죄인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처음 만나는데 전도하는데 처음 만나자 말자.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제일교회에 다니는 김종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럼 사람들 어떤 생각이 들까요? 와, 진짜 그래, 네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봐서 네가 죄인인 건 알겠는데 나는 죄인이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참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어떤 우리 성도들의 그 어떤 믿음, 그 열정, 그 영혼들을 향한 그 갈망, 그리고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해라 했을 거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순수하게 이렇게 믿고 섬기는 그 모습들은 참 귀한 것 같아요. 그런데 시대가 좀 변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대는 정말 그런 공격적인 전도보다 삶을 통해서 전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 목사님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깨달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죄인입니다라는 사실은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우리 모두는 죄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죄인, 당신은 죄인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것이 복음은 아니에요. 당신은 죄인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복음이 아니라는 거죠. 복음은 무엇이냐면, 진짜 복음은 우리가 죄인인 건 맞는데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사실이 복음인 거예요. 죄인이라는 게 복음이 아니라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구해 주셨다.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해서 성공하려는 그 성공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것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등급이 높아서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외모가 뛰어나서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스펙이 대단해서 쫓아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죄인 되었을 그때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이 복음인 것이죠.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삭개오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삭개오와 같이 부자라, 부당한 이익을 착복한 나쁜 사람이다. 그러나 그 죄인이다. 그러나 그 죄인을 찾아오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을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것이 바로 복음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삭개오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을 깨닫게 주십니다. 여러분, 수련회를 가면요, 우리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김민석 전도사님께서 수요 예배 때 참 설교를 하셨는데 참 은혜가 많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억나는 예배가 언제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대답할 때는 언제였을까요? 수련회 때입니다. 수련회 때, 예배 때 은혜를 가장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수련회 때 여러분 아이들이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기도할 때, 여기서 물론 이렇게 그 차이가 있는 것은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수련회 때 그 친구들과의 관계, 성도의 교제가 이렇게 회복되고 하다 보니까 그 마음속에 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조금 조금씩 깨닫게 되고, 기도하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은혜를 경험하다 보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나는 괜찮아. 나는 뭐 문제 없어. 나는 아무렇지 않아. 나는 죄인 아니야. 나는 여기 그냥 엄마 때문에 잠깐 예배에 앉아 있는 거지. 나는 예배 드릴 필요도 없고 나는 뭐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걱정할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것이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까 마음속에 회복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건 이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죄인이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죄인일 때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삭개오의 삶 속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지만 예수님과 삭개오의 마음과 마음이 부딪힌 거죠. 그러니까 삭개오 마음속에 회개가 일어나고 그 회개는 회개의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재물의 반을 나누어 주는 데까지 나간 거죠. 자신이 부당하게 착복한 그 이익을 나누어 주는 데까지 일어나는 것이죠. 그것이 회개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참된 회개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세상이 참 시끄럽습니다.
제가 이번 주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20년 전에 나를 서울대를 안 보내신 이유가 미리 최근에 일어날 이 조국 대전으로 인해서 서울대생들이 불리하니까 나로 하여금 이런 너는 불리함을 경험하지 말라, 그래서 나를 서울대로 보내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너무 세상이 시끄럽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죄인인데 손가락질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자기들의 당과 자신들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겠지만 그 양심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 내가 거룩하게 살지 못하는데 거룩하게 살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분들은 공부는 잘하는데 그냥 공부는 잘하신다, 그냥 공부는 잘한다, 끝, 거기까지. 과연 무엇이 중요한가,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요, 삭개오처럼 자신의 것을 내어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때까지 했던 잘못들에 대해서 단순히 고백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을 돌이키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삭개오처럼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까지 올라가는 것은 삭개오가 하는 것인데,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오신 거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좀 더 최선을 다해서 전심으로 예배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예배 가운데 집중하고 하나님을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으면 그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겠습니까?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음성이 나에게 하시는 음성인데 그 음성을 나에게 하시는 것으로 듣지 못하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거죠. 인식하지 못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쳐가는 말씀이라도 여러분들 그 말씀을 붙잡아서 여러분 가슴에 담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가슴 속에서 싹이 트고 자라나고 열매 맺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럼을 말미암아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너에게 이 집에 이곳에 너에게 구원이 이르렀다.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구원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선포하는 일들이 오늘 예배 가운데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자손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10절의 말씀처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높은 사람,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러 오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요, 삭개오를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나와 같은 죄인에게도 우리 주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너를 통해 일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삭개오가 이전에 자기 멋대로 살았다가 비로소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고 뽕나무에 올라가서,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께 집중할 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던 것처럼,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때까지 그럭저럭 예배를 드렸다면 오늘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봄인가요? 3월 말인가 4월 초에 우리 이호샘 목사님을 모시고 개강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개강 부흥회 할 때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한 6개 정도의 학교를 정해서, 8개인가요? 학교를 정해서 학교 심방을, 그 학교 앞 전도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 찌라시라 하나요? 뭐랄까요? 우리 시꺼먼 마스크 스티커 붙여가지고 이렇게 선생님들 함께 나누어 줬잖아요. 전도지. 저는 찌라시는 아니고 전도지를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때 한 친구를 제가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됐어요. 이렇게 만나게 되고, 저 교회 다녀요. 이렇게. 아, 우리 교회야? 아니, 우리 교회야. 미안해, 내가 얼굴 잘 못 알아보겠네. 아니에요, 목사님, 제가 잘 안 나갔어요. 이렇게 딱 그렇게 한 번의 만남이 있었어요, 그 친구하고. 근데 어느 순간 그 친구가 카톡이 왔어요. 목사님, 남자친구가 너무 못생겼어요. 그래서 헤어지고 싶은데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 사람을 외모로 보면 안 돼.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런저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 이렇게 뜬금없이 목사한테 연락해가지고 이렇게 참 이렇게 자기한테는 참 이렇게 심각한 이야기를 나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목사님은 너무 고맙더라고요. 귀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끔 이렇게 톡을 좀 주고받았죠. 그래서 야, 교회 와라, 계속 와라 이렇게 했는데 걔가 교회를 한번 왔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잘 왔다고 칭찬도 해주고 격려도 해줬는데 또 교회를 잘 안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가끔 목사님이 이제 찾아봤죠. 출석부를 좀 뒤져가지고 교회를 왔나 안 왔나 이렇게 봤는데 또 이렇게 갑자기 생각나서 찾아봤는데 안 왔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또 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또 그 다음 주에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한 번 왔어요. 근데 또 한 몇 주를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목사님이 약간 좀 잊혀졌다 했나? 해야 되나? 좀 잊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걔를 길거리에서 한 두 번 만난 거예요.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 목사님하고 안산천 걷다가 만난 사람 있어요? 여러분들 피해가서 못 만났을 수도 있지만 <laughs> 우연찮게 이렇게 만났어요. 두 번이나 만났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신기하다. 너와 나 내가 이렇게 뭔가 있나 보다. 네 교회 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교회를 한두 번 왔는데, 그래도 애가 이제 그 어떤 그 믿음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전히 또 교회에 대해서 좀 왔다 갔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날은 갑자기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아, 페메가 왔어요. 보이세요? 목사님, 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예요. 저 내일 교회 갈게요. 이렇게 해서 교회 왔어요. 더 신기한 건 얘가 새벽 기도도 한번 왔어요. 특새가 아닌데 새벽 기도를 왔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신기한 거. 그래서 물어봤죠. 무슨 일이 있었냐라고 물어봤는데 이렇게 참 별로 좋은 일은 아니에요. 진짜 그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그 집이 파산을 해서 빨간 딱지가 집에 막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리고 집이 지금 경매에 넘어가서 지금 이제 국가에 이게 뭐 시에서인지 국가에서인지 이제 임시 그 경매와 함께 임시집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은 먹고 다니냐니 뭐 크게 문제는 없냐니까 집에 먹을 게 별로 좀 없대요. 그래서 뭐 계란하고 몇 개 없다고. 그래서 밥을 잘 못 <laughs> 먹고 다니는 것 같았어요. 그 목사님이 그래서 그럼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목사님하고 그 폭식을 하자 아마 뭐 이렇게 얘기해서 좀 했는데, 이런 어려움이 닥치니까 얘 마음속에 교회가 생각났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다라는 그 어디서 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페메를 보면서 목사님이 너무 이렇게 감격이 되고 은혜가 되고 내가 이렇게 설교를 아주 못하는 건 아니었구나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생각들이 막 드는 거예요. 근데 내 목사님이 뭐라고 답했을까요? 질문. 자, 크게 한번 얘기해 볼 사람. 목사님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목사님 한 1분 정도 고민해서 몇 분 고민했던 것 같아요. 자, 중학교 1학년들이 오늘 왜 대답을 안 해? 어떻게 목사님들, 저 이제 목사님 하나님, 목사님 저 하나님의 자녀가 될래요? 이렇게 하니까 목사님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당연히 와야지 그래. 와야지 그래. 미안해. 그래. 아니 근데 교회 갈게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에 부분이 중요하다고 보고 한번 대답을. 어쩐 일이야? 웬일이래? 너 혹시 <laughs> 집에 무슨 일이 있네? 진짜 집에 무슨 일이 있지만 <laughs> 뭐 이런 대답들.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야, 뭐라고 했나요? 너 원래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목사님, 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에게 목사님 마음속에, 목사님 사실 이 말하고 목사님 스스로가 막 울컥했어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고 있었거든. 가장 중요한 사실을 잊고 있는 거예요. 설교도 하고 기도회도 인도하고 말씀도 전하고 기도도 하고 새벽 기도도 하고 가정 예배도 하고 다 하는데 목사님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던 거예요. 설교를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우리 청소년부는 왜 이렇게 정체될까? 왜 선생님들에게 내가 더 잘하지 못할까? 왜 내 부모, 내 아이들에게 잘 못할까? 이런, 나는 왜 이것을 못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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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놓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얘기한 다음에 <laughs> 스스로 막 이렇게 막 울컥하면서 <laughs> 아, 그래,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어 라는, 이 친구한테 이야기하면서도 내가 내 자신에게 이야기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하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쁘면 잠깐 이렇게 이쁘다 하지만 입 끝이죠. 여러분들이 뭔가를 가졌다고 해서 그 가진 것 와 부럽다라고 하지만 그게 얼마나 또 오래 갑니까? 지금 또 뭐 딴 거 세 권 나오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삭개오와 같은 핸디캡들이 많으면 우리 안에 이런 생각들이 잘 안 들 것 같아요. 나는 부족해, 나는 연약해, 나는 아무것도 못해라는 그 생각에 빠져 빠져 빠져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내가 그렇게 존귀하고 중요한 사실을 잊어버린 채 신앙의 경건의 모양, 신앙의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며 9월 한 달을 보낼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내가 의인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죄인일 때 나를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멋지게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왕따 당하는 나를 찾아와서 야, 너 일로 와, 너 왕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조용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신의 사랑을 증명하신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거창하고 위대하고 대단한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지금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쫓아가는, 기억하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